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 뉴 모하비 4륜의 VIP 5인입니다. 가성비 중고차이고요. 무한 최저가 어디냐면 수입차싸게사기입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2017년식이고요. 2017년 1월 최초 등록입니다. 경유 오토 검정에 21만 4천 킬로입니다. 키로수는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전면부 대각선, 후측면, 전면, 그 다음에 뒷면이고요. 그 다음에 휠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깨끗하고요. 자, 엔진룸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자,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 21만 4천 킬로고, 네, 스마트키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 통풍 시트 나와 있습니다. 핸들 열선이 있고요. 자, 조수석 방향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썬루프, 네, 바닥이 현재 코일 매트 브라운 색깔로 깔려져 있네요. 네, 후방 카메라, 네, 썬루프, 네, 뒷좌석 시트, 전동 시트 있고요. 스타트 버튼, 4륜, 룸미러 하이패스 있고요. 트렁크 상당히 넓습니다. 아니, 저기, 네, 트렁크 안에, 예, 넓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실까요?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수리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차량은 장기 렌트권은 있지만 크게 뭐 차체에 영향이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2017년식에 20만 킬로, 21만 킬로 뛰었으면 1년에 보통 이제 5만 킬로 이상 뛰었다는 건데 장기, 그러니까 고속도로 위주로 뛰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고속주행이요. 그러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차체에는 시내 주행한 것보다는 덜 무리가 가지 않을까. 이건 뭐 추측만 할 뿐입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지금 말씀 올리고 싶은 게 뭐냐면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에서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검색을 하시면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수입차싸게사기 유튜브 채널이고요. 네, 이렇게 제 얼굴 보입니다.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요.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자, 국산차, 수입차, 연식 키로수, 가격 다 조회 가능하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자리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더뉴 모하비 7499, 그 정도만 알려주셔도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그 브라운 코일 매트로 깔려져 있는데요. 뭐 차는 비록 신차는 아니지만 중고차지만 신차, 새차 느낌을 가지시라는 의미에서 네, 코일 매트 증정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코일 매트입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차량 구매권과 관련해서 원하는 장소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가장 큰 매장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370호에서 77호, 그 밖에 별도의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도이치오토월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입니다. 여기 오시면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다 가능하니까 네, 가능합니다 라고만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일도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